오늘은 어, 깊이 들어가서 어, 그냥 눈 감고 하는 거예요. 언제는 언제는 물에 들어가 눈 뜨는 거 그걸 했는데 지금 그걸 해볼 거예요. 지금 해볼게요. 지금은 계곡에 와 있어요. 지금 해볼게요.
오늘은 저도 저도 잠수 해볼 건데요. 먼저 어디 가야 입, 입고 왔어요.
얼른 내가 갔다 올게.
그리고 시작해볼게요. Ready go!
엄마 갔다 올게. 짐 가질러.
엄마.
야, 물안경을 썼기 때문에 눈을 안 닦아도 되잖아. 물속에 들어가서 눈 떠도 되는데?
뜨고 있었거든?
뻥치고 있네.
아니거든?
다시 써봐. <laughs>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? 물이 안 들어가게 써야 되는 건데? 맞아? 물이 들어갈 것 같은데?
아빠 난 맞아?
맞는가 안 맞는가 보려면 물속에 들어가 봐. 그 물이 안 들어와야 돼. 제대로 쓴 거면. 물 들어가 안 들어가?
안 들어갔어.
뻥치고 있네. 들어갔잖아.
아니거든?
<laughs>
아, 안 들어갔거든?
뭐하냐?
안 들어갔거든?
들어갔잖아.
이거 아빠.
삐뚤었는데?
어떻게 쓰는 거야?
어?
엄마!
엄마 올 거야.
엄마! 엄마!
엄마 올 거야.
물이 들어가! 안 들어가.
눈을 뜨고 봐. 안에 물고기 있는지 찾아보라고.
아빠, 물이 들어가.
어? 들어가?
이 정도는 괜찮아?
아니, 원래는 하나도 안 들어가야 돼.
아빠, 아빠.
네 잘못 써서 그래. 원래는 하나도 안 들어가야 돼.
여긴가?
또봉이 지금 하나도 안 들어가잖아.
아빠 여긴가?
김또봉, 들어가서 눈 뜨고 물속에 뭐가 있나 고기 있나 찾아봐.
봤는데?
뭐가 있어?
아무것도 없다.
어?
아무것도 없다.
아니야. 지금 막 물고기 왔다 갔다 하잖아. 물 딱 꼭 누르고. 됐어.
아, 나
뭐가 있어? 눈 안 뜬 거 같은데? 눈 안 뜬 거 같은데?
아니야. 아니야.
다시 눈 뜨고.
눈, 눈, 눈 떴거든?
아무것도 없어.
너 <laughs>
너는 물에 다 물이 다 들어간다, 야.
물고기 있다!
자, 다시 한번. 그러면 김대봉, 안경, 물안경 하지 말고 그냥 들어가서 눈 뜨고 한번 봐봐. 자, 레디.
눈이 따가워.
안 따가워.
이제 들어가봐, 물에. <laughs> 이제 스프링클러 사줘야 되겠네. 아니, 스노클링.
어때? 물 안 들어오지?
보여?
어, 어,
다니엘 보여? 어, 그래, 그게 네 사이즈야.
봤어? 봤어?
아, 귀여워. 어제 봐, 물속에 들어가서 눈 떠봐, 잠수하고. 할 수 있겠어? 오, 김태범 최고! 눈 떴어, 안 떴어?
<laughs>
떴다.
떴어?
안에, 안에 뭐 있었어?
안에 뭐 있어?
물고기.
예.
지금 가야 산책을 할 수가 있어.
그래, 가자.